사랑의 하나님, 설 명절을 앞둔 오늘 고향으로 가는 이들과 함께 하소서. 가족과 지내는 이들과 함께 하소서. 가고 오는 길 안전하게 하소서. 가고 오는 길 은혜롭게 하소서. 함께 지내는 시간 감사하게 하소서. 함께 지내는 자리 따뜻하게 하소서. 고향에 가지 못하는 이들과 함께 하소서. 가족과 떨어져 있는 이들과 함께 하소서. 외로움과 서러움이 없게 하소서. 서운함과 미안함이 없게 하소서. 형편에 맞게 하나님이 보살펴 주소서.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지켜 주소서. 좋은 날이니 좋은 날이 되게 하소서. 복된 날이니 복된 날이 되게 하소서. 사람과 일로 마음 잃지 않게 하소서. 마음 얕아지지 않게 하소서. 마음 불편하지 않게 하소서. 마음 상하지 않게 하소서. 마음 다치지 않게 하소서. 서로 바꾸어 볼 수 있게 하소서. 서로 정직히 볼 수 있게 하소서.
나를 보듯 남을 보게 하소서. 남을 보듯 나를 보게 하소서. 안을 보듯 밖을 보게 하소서. 밖을 보듯 안을 보게 하소서. 그래서 서로 이해하게 하소서. 그래서 서로 존중하게 하소서. 그래서 서로 너그럽게 하소서. 서로가 서로에게 향기가 되게 하소서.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게 하소서. 서로가 서로에게 기쁨이 되게 하소서. 축복하는 명절, 굳은 얼굴을 하는 일 없이, 거친 언행하는 일 없이 모두가 은혜와 복을 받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